네, 레드아이번입니다. 네, 스페셜 세트로 샀는데, 네, 그 뭐지, 요괴대사전 안 들고 왔네요. BTS 요괴 제고, 이 황천대장군하고 합쳐서 이렇게 온 건데, 이제, 그거 뭐지, 럭키스네이크 제품이 없다고 이걸 줬네요. 네, 그 다음에 뭐, 사슴벌레 대장. 이거 제가 산 거고요. 500원짜리 뽑기에서 샀는데 잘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레드 아이번입니다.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레드 아이번입니다. 지금 밤이라서 저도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 0X 있고, 저기 요요가 있고, 네, 쓰면 이런 소리가 나고, 잠깐만요. <clears throat> 민지도 하고, 이건 뭐 다이아냥입니다. 다이아냥에다가 스페셜 메탈하고 반짝반짝거리죠. 예, 반짝반짝거리는데, 여기 코드 하고 QR코드 사진으로 찍어서 보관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있고요. 선성도 넣어줘야겠죠. 여기 오르고 있죠. 왜 안 되지 자꾸.
여기서 더 문제 생길 게 있겠냐?
그 다음에 사슴벌레 대장입니다. 사슴벌레 대장 용맹족이고 멋진 그림이고 코드는 이렇게 짝퉁입니다. 아직 제가 뽑은 거라서 그런지 선성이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잘 너무 빠르겠네요.
지방향입니다. 키메날이고 브리치족이고, QR코드는 이렇게 됩니다. QR코드도 있습니다. 소환송은 들려드릴게요. 뭐 그냥. 황천대장군이 끝입니다. 네, 불쾌족도 들려드려야죠. 칙칙하잖아요. 네, 칙칙하잖입니다. 불쾌족이고요. 네, 이렇게 뭐 여기 QR코드 있고, 네, 여기 코드 있고 QR코드 있고 소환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또 이러네 이거. 그리고요. 그 다음에 황천대장군입니다. 지금 황천대장군도 적혀있고 용맹족이고, 예, 이제 번호가 없는 거 보니까 레전드족이네요. 레전드족 소환할 때 쓰는 거고, 이 패턴이 잘 안 보일지도 모르는데 일단 보이는 걸로 알고 그냥 이렇게 하고 넘기겠습니다. 소환송 듣고 이제 제네랄 스워드의 그걸 만나보겠습니다.
황천대장군, 황천대장군.
네, 뭐 서치라이저도 발동하고요. 잘 발동합니다. 네, 그게 아니야 또 들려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게 아니야. 네, 일단 전원을 끄겠습니다. 네, 지금 저도 배터리가 별로 없는 상태라서. 그 다음에 만나볼 제네랄 스워드입니다. 제네랄 스워드. 유유 중에서 전설의 살림 요요라고 하죠. 네, 가격도 싼데다가 이게 참 유유 고수가 돌리면은 13번 돌아가는 거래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 바꿔 쓴 상태인데 데몬이랑 여기 파여 있는데 핑크팀은 조금 잘 되는 정도지만 이것 때문에 조금 힘듭니다. 네, 지금 유유를 해볼 수가 없고요. 유유 해본 정도 찍고 했는데 요요치랑 같이 찍으려고요. 그래서 네, 제너럴 잠깐만 뜯고 오겠습니다. 반으로 지금 나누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 축하고 꼽아져 있죠. 여기 이제 축하고 이제 제네럴 스워드 반이랑 이렇게 꼽아져 있고, 네, 여기 베어링 골드 머시기 하는 베어링인데, 네, 그래서 지금 친구가 바꿀 때부터 고무 패드를 안 끼워서 줘서 이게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베어링 구수는 10개이고요. 돌아가는 속도 넣어볼까요? 1초, 2초, 3, 아니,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10초, 8초, 9초, 18, 10, 다시 해야겠다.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1, 11하고 11점 몇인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게 돌고 베어링 10개고 전설의 슬립 베어링인데도 쌉니다. 꽤 35,000원인가 먹었는데요. 네, 또 핸드폰 흔들리기 시작하네요. 핸드폰이 막 이상한 화면이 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핸드폰이 진동거리면서 화면이 이상하게 변하면서 그럽니다. 근데 막 지글지글거리고 막 그런데요. 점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이거 좀 끼우고 올게요. 네, 제네럴 스워드 여기 있습니다. 제네럴 스워드 여기 줄하고 상당히 폭이 넓어서 강제리턴만으로 베어링이 풀리지, 강제리턴만으로 당연히 올라가겠죠. 친구가 기스를 많이 했네요. 네, 데몬이랑 바꿨는데 다시 바꿀 수도 있고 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리뷰는 끝이네요. 여기서 뭐 오렌지 색깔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이게 좋네요. 뭐 줄은 제 거 대문줄인데 이거 매듭이 벗겨져 있네. 네, 그럼 끊겠습니다.